한국기독교상담센터는 복음적 기독교 심리치료를 기반으로 한 전문 상담기관입니다. 이십 년 이상의 임상 경험을 가진 전문가들이 당신의 상처를 치유하고 삶의 회복을 돕기 위해 함께합니다. 우울증과 불안으로 힘들어하시나요? 부부 관계의 갈등으로 고통받고 계신가요? 자녀와의 소통이 어려우신가요? 한국기독교상담센터는 개인 상담을 통해 우울증, 불안장애, 피티에스디, 중독, 분노조절, 공황장애 등을 전문적으로 치료합니다. 부부가족 상담으로 결혼 위기, 외도 문제, 소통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관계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아동 청소년 상담을 통해 에이디에이치디, 학교 부적응, 게임 중독, 대인관계의 어려움을 성장의 기회로 바꾸어 드립니다. 한국기독교상담센터만의 특별함은 심리치료와 신앙의 통합에 있습니다. 단순히 증상을 치료하는 것을 넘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해 근본적인 치유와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신앙상담과 영성교육을 통해 당신의 영적 갈증을 해소하고 참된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을 함께합니다. 한국기독교상담센터는 분노 워크샵, 감정 코칭 워크샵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우울증 연구소와 회복선교회를 통해 지역사회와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심리검사와 체계적인 치료 프로그램으로 당신의 회복을 과학적으로 지원합니다. 당신은 참 소중한 사람입니다. 지금 잠깐 힘들지만 반드시 극복하실 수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 도움이 필요한 순간 한국기독교상담센터가 함께합니다. 주님이 예비하신 만남을 기대하며 당신을 기다립니다. 한국기독교상담센터 상담 문의 공이 오오사 영육칠오 홈페이지 케이씨씨 구천백구십일 컴. 한국기독교상담센터 상담 예약.